어머님 가게에서 일을 하라고요?
그래, 임신 핑계로 집구석에 늘어져 있는 꼴 나는 못 본다.
아니에요. 저 프리랜서잖아요. 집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프리랜서 그거 어차피 집에서 놀고 먹는 백수를 좋게 포장해놓은 말이잖아. 됐고 우리 가게 와서 일해. 돈은 따로 챙겨 줄 테니까.
근데 제가 많이 벌진 않지만 그렇다고 적게 버는 편도 아니.
시끄라, 넌 나중에 애 태어나면 돈이 얼마나 깨지는 줄 아냐? 벌 수 있을 때 바짝 벌어놔야 돼. 알아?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내 말 들으라고. 내가 다 경험해보고 하는 말이니까.
그럼 일단 남편이랑 상의 좀 해볼게요.
또 우리 아들 앞에서 우는 소리 하면서 불쌍한 척 하지 말고 딱 현실만 보고 얘기해라. 알겠어?
무슨 임산부가 식당 일이야. 나도 전에 우리 엄마 가게에서 일한 적 있었는데 그거 엄청 고돼. 임산부가 할 일 아니라고.
근데 어머니 말씀대로 벌 수 있을 때 바짝 벌어놔야 나중에 우리 아기 하고 싶다는 거 다 해주지. 몸에 무리 안 가는 선에서 잠깐 해보고 힘들다 싶으면 바로 그만둘게. 그리고 어머님도 나한테 자기 시켰던 만큼의 강도 높은 노동은 안 시키시겠지.
하, 그럼 약속해. 조금이라도 힘들면 그만둔다고.
응? 이걸 다 옮기라고요?
여기가 한식집인 거 잊었냐? 종류별로 야채가 잔뜩 필요하다고. 난 아침 장사 좀 하고 올 테니까 넌 그동안 이 야채 박스들 주방으로 좀 옮겨놔라. 요즘 야채 큰 값이니까 박스 떨구지 말고.
아니, 이건 홀몸이어도 무리가 갈 것 같은데?
브레이크 타임 동안 가게 내외부 싹 다 광나게 청소해놔라. 자고로 가게가 빛이 나야 손님도 오는 법이야.
네? 저 혼자서 다요?
그럼 늙어빠진 내가리? 아, 시간 가니까 빨리 가서 해. 아, 빨리 빨리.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처음 하는 일이라 익숙치 않아 힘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어머님이 요구하는 일은 그 강도가 점점 심해져 갔죠. 아, 힘들어 죽겠다. 그래도 우리 콩콩이를 위해서 엄마가 힘내야지.
아가씨?
네, 반찬 더 드릴까요?
그게 아니라 혹시 임산부야? 올 때마다 자주 배를 쓰다듬고 있네.
네, 이제 2달 좀 넘었어요.
그래요? 두 달이면 한창 조심할 시기인데 이렇게 굳은 일해도 되는 거야? 아가씨 또래인 우리 딸도 며칠 전에 출산했거든.
아, 그러세요? 축하드려요.
에휴, 남일 같지가 않아서 그래. 시어머니랑 며느리 사이 같던데 임신한 며느리한테 너무한다 진짜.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계속 무리하다간 애한테도 안 좋아. 그니까 웬만하면 쉬거나 무리 안 가는 일을 해.
저도 같은 생각이라 이번 달만 하고 그만두려고요.
그래, 잘 생각했어.
저 어머님, 방금 입금된 거 확인했는데 최저시급으로 계산해봐도 돈이 턱없이 부족한데요?
허, 넌 양심이란 게 있는 거냐? 너 일하는 꼬락서니까 개판인데 어디 양심 없이 돈을 다 받아 처먹으려고 해?
네? 어머님, 저 지금 한 달간 어머님보다 더 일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았는데요? 평일 내내 아침 일찍 와서 남편 퇴근 시간 전까지 조리 빼고 다 제가 도맡아 했잖아요. 근데 고작 100만 원이라뇨. 이게 어느 나라 계산법이에요?
어머머, 얘 좀 보게. 누가 들으면 내가 아주 천하의 몹쓸 시어머니인 줄 알겠네.
아무튼 다시 계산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 컨디션이 급격히 안 좋아져서 오늘부로 그만두겠습니다.
뭐야? 아니 이게 어디 하늘 같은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빨리 들어가서 일 안 해? 야, 새아가!
엄마 미쳤어? 쌍둥이 임신한 며느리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
뭐라고? 쌍둥이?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 천에는 한 명이라고.
애들이 자세를 똑같이 잡고 있으면 간혹 뒤늦게 발견되는 경우도 있다더라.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엄마 때문에 지금 유산기도 보여서 당분간 휴식을 취하지 않으면 큰일 날 수도 있대. 도대체 우리 와이프를 얼마나 부려먹었길래 몸이 이 지경이야?
내가 부려먹긴 언제 부려먹었다고. 야채 타듬는 거 말고는 안 시켰거든.
저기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만 뱀눈식당 사장님이시죠?
우리 가게 단골 아저씨네? 아이고 여기서 다 뵙네요.
네, 저희 딸도 며칠 전에 여기서 출산을 했거든요. 근데 혹시 며느리분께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요? 저희 와이프를 아세요? 그럼요. 갈 때마다 임산부가 식당에서 그 말도 안 되는 굳은 일을 혼자 다 하는데 볼 때마다 제 딸 같아서 마음이 안 좋았거든요.
아니 저기 아저씨, 이 아저씨가 지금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굳은 일을 시켰다 그래요?
아니, 좀 전엔 야채 다듬기밖에 안 시켰다며! 지금 저희 와이프가 쌍둥이를 임신했는데요. 결국 쓰러져서 입원했어요. 진짜요? 어이구야, 이걸 어떡하지?
야 이놈아, 넌 엄마 말은 안 듣고 왜 이 아저씨 말만 들어?
방금 엄마 입으로 단골 손님이라며. 그럼 오셨을 때마다 보고하신 말씀일 거 아니야. 어차피 엄마는 가게 잘 되니까 평생 혼자 먹고 사는 건 지장 없지?
그건 왜 묻는데?
만약 엄마 때문에 내 새끼들 잘못되면 그땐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평생 독거노인으로 살게 될 거라고. 알겠어?
아니 이 녀석아, 시어머니가 돼서 며느리 일 좀 시킨 걸로 나랑 천년을 끊겠다는 거냐 지금?
사람 둘을 잡을 뻔한 사람이 할 소리는 아니지 않나? 됐고 집이든 병원이든 앞으로 찾아오지 마. 알았어?
아, 아들! 아니 아저씨는 왜 갑자기 나타나서 쓸데없는 소리라고 난리예요?
본인이 잘못해서 이사다리 난 걸 왜 나한테 화풀입니까? 동네 장사 오래 해봐서 아시겠지만 동네 장사란 게 소문 한번 잘못하면 금세 파리 날리는 거 알죠? 내가 이 동네만 60년을 살았는데 아줌마가 한 짓 썰 풀면 아주 볼만하겠네요.
네? 아니 지금 좀 못 봐서요? 자식도 연을 끊겠다고 난리인데 가게까지 망하면 저는 뭐 먹고 살라고요?
그러게 맘 좀 곱게 쓸 것이지. 그럼 갑니다.
아 잠깐만요 아저씨!